할렐루야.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전도하면 됩니다.
아멘. 오늘은 유월 첫째 날, 유월 월삭일이며 또 성령 충만 오 일 특별 새벽 기도의 둘째 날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만 이 세상에서 먼저 우리 자신의 신앙을 지킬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다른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으며 영적 투쟁에서 우리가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아니 되고 능으로도 아니 되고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만 되는 이 사실에 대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잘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천 년 전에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세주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고 이 땅에 삼십삼 년 계시는 동안, 그것도 공생애 삼 년 동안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의 모든 능력과 권능을 그대로 표적으로 행하시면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을 친히 증거하셨습니다. 많은 병자들이 고침을 받았지요. 눈먼 소경이 눈을 뜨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또 각종 병자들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귀신들이 쫓겨나가고 이뿐만 아니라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도 열두 광주리를 남게 하시는 기적도 행하시고 풍랑을 잔잔하라 명하셔서 풍랑을 잔잔케도 하시고 우리 예수님 그야말로 이 땅에 사시는 동안에도 많은 기사와 표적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신 능력을 나타내시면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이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시게 오셨음을 잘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죠. 오늘날에도 만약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지금 우리나라에 사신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그때처럼 그렇게 예수님께서 많은 능력과 권능을 행하시면서 말씀을 전해주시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고 예수님의 하나님의 교회들이 크게 성장하고 부흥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꼭 예수 그리스도가 과거에 이천 년 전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똑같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다만 이천 년 전에 예수님과 오늘날의 다른 것은 이천 년 전에는 육신으로 오셔서 사셨고 오늘날에는 영으로 오셔서 사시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이천 년 전에는 우리 예수님 삼 년밖에 일하시지 않으셨고 그 삼 년 동안에 또 지역 지역 가시는 곳, 갈릴리면 갈릴리, 가버나움이면 가버나움, 그 한 지역에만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우리 예수님은 어디든지 계실 수 있어요. 그야말로 우리 대한민국의 안에서도 부산에도 서울에도 우리 남양주시에도 또 저 미국에도 일본에도 중국에도 어느 나라 세계 어느 곳에든지 동시에 다 계시면서 살아계시면서 일하시고 또 뿐만 아니라 삼 년밖에 시한을 정해서 하시는 것이 아니라 계속 영원토록 어, 시간에 구애 없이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이 예수님이신 성령님이 그렇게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인정하고 믿고 받아들이고 알고 그 성령을 받아서 그 주님의 도우심을 입을 수 있음에도 그때는 몇몇 사람들만 만날 수 있었지만 오늘날에는 누구든지 사모하고 구하기만 하면 그 예수님 다 만날 수, 만나는 정도가 아니라 자기 안에 모시고 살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가까이 모시고 우리가 신앙생활 할 수 있는데 무엇이 두렵고 또 어떤 일을 당한다고 겁이 나겠어요. 제자들이 풍랑을 만나서 크게 두려워하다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온갖 방법을 다 써도 풍랑이 잔잔해지지 않자 비로소 자기들이 할, 할 일이 없게 되고 이제 도저히 사람의 힘으로는 이겨낼 수 없다고 포기될 때 예수님이 배 밑에서 주무시는 걸 그때서야 깨닫고 배 밑으로 내려가서 주님께 도움의 손길을 요청했지요. 그럴 때 주님께서 어, 믿음이 적은 자들이요 하면서 풍랑을 명하여 잔잔케 하신 기록이 성경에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예수님이 영으로 오셔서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 그 예수님을 무시하고 안 계신 것처럼 그렇게 내 힘으로만 해보려고 애쓰고 힘쓰고 노력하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오늘날 그리스도인으로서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며 땅끝까지 하나님의 교회를 선교하며 그렇게 복음을 전해야 할 터인데 왜 오늘날에는 <clears throat> 예수님 시대에 나타났던 그 능력, 초대교회에 나타났던 그 능력들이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오늘날 성도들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성령님으로 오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또 환영하지도 않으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성령은 초대교회나 오늘날이나 동일하게 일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여 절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두 번째로 예수님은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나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 우리 모두가 다 이 안에 포함되어 있죠. 예수님을 믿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이 하신 일을 다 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예수님보다 오히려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로 십오 절 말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세 번째로 예수님은 말씀 선포와 가르치심과 치유 사역의 삼 대 사역을 주로 하셨습니다. 말씀을 선포하시는 것이 가장 큰 일이지요. 하늘나라 복음을 전파하시는 일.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말씀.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아멘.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 하루는 가르치실 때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아멘. 오늘날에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로 병을 고칠 수 있고 또 귀신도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능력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주님께서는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병을 고치는 능력을 그 제자들에게 위임하셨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아멘. 오늘날에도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선포하면 귀신도 내어 쫓고 또 병도 고치는 놀라운 능력이 예수님의 제자가 된 저희들에게 임하시고 함께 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주님께서는 이런 능력을 성령을 통하여 모든 믿는 자들에게 표적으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주님께, 주님께서만 하신 것이 아니고 주님을 믿는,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행하였고 또 주님에 따르는 제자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할 수 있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다시 뜨겁게 기도하고 열심히 성령을 구하고 성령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성령께 맡기고 믿음 생활을 하면, 전도하면 성령의 역사가 이와 같이 성경에 우리가 읽은 말씀대로 나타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천 년 전에만 살아 역사하신 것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똑같이 살아 역사하심을 믿으시고 담대하게 복음 전하며 병자가 있으면 믿음으로 기도하고 귀신 들린 자가 있으면 예수 이름으로 담대히 내어 쫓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의 기적과 기도가 필요하면 우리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고 믿음으로 선포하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과 기적, 주님께서 주시는 기사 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많이 전파했던 초대교회 같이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도 지금 이런 능력이 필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런 능력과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으로 말미암는 기사와 표적들을 우리가 성령의 불씨가 되어서 뜨겁게 행함으로 온 교회, 우리 한국교회 모든 교회들이 다 부흥하고 발전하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귀한 동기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불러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 힘으로 안 되는 거 아시기에 성령을 약속하셨고 부어주셨으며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살아계시던 시대, 사도 시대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그때와 다름없이 똑같이 성령의 역사로 주님 살아계신 것 같이 일하시고 역사가 나타나게 하신다 말씀하신 것 오늘 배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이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나가 담대히 복음과 함께 기사와 표적도 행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지금 이제 시들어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의 믿음이 다시 생기를 얻고 뜨거워지게 하시고 교회가 다시 한번 폭발적인 부흥을 가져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